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숫자와 문자입니다. 자, 숫자와 문자 익숙하시죠? 숫자가 뭔지 문자가 뭔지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자, PHP에는 여러 가지 형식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익숙하고 또 가장 많이 사용할 이 데이터 형식이 바로 숫자와 문자라고 하는 건데요. 이러한 것을 데이터 형이라고도 부르고요. 영어로는 데이터 타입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그 데이터가 어떤 형식이냐에 따라서 다른 형식을 가지고 있고 그 형식에 따라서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숫자, 문자라는 걸 통해서 그 형식이라는 거의 어떤 속성 또는 어떤 특성 이런 것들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저의 document root 밑에다가 number underbar string이라는 디렉토리를 만들었고요. 거기다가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의 이름은 number라고 할게요. number.php, 예, number.php라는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PHP 문서니까 PHP 구문을 시작하는 요 특수한 기호와 구문을 끝내는 특수한 기호를 이렇게 추가를 시켰고요. 거기다가 이제 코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echo 1이라고 적게 되면 이것은 1이라고 하는 숫자를 화면에 출력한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1이 출력이 됐습니다. 자, 숫자의 중요한 특성은 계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컴퓨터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는, 이 목적은 계산기였죠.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1 더하기 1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결과를 보면 2가 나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2 곱하기 2를 하고 싶다면 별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이 별표는 키보드상의 숫자 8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Shift를 누르고 8키를 누르시면 별표가 입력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를 결과를 보면 4가 출력이 되는 거죠. 예, 우리가 기대했던 것처럼 계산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누기를 하고 싶다. 4에서 2를 나누고 싶다면 자, 이렇게 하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4에서 2를 나눈 결과인 2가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6에서 2를 빼고 싶으면 이렇게 마이너스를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4라는 결과가 출력이 됩니다. 자, 어때요? 숫자 별거 없죠? 숫자를 PHP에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숫자를 입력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연산을 하고 싶으면 보시는 것처럼 연산자를 숫자와 숫자 사이에 두게 되면 그 결과를 연산해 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제가 6이라고 적어놓은 이 숫자가 정말 숫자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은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리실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문자까지 가게 되면 이게 그렇게 이상하게 들리진 않을 겁니다. 자, var dump라고 하는 이 명령을 이용해서 이 괄호와 괄호 사이에 6이라고 입력하고 그 결과를 보면 보시는 것처럼 int6라고 나옵니다. 자, 요 int라고 하는 것은 이것의 약자죠. integer, 우리말로는 정수라는 뜻입니다. 정수는 뭔가요? 0을 포함해서 1, 2, 3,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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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자, 이러한 것들을 정수라고 하죠. 소수점이 붙어있지 않은 것들이요. 자, 이런 것들이 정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var dump 그리고 이 괄호에다가 어떠한 데이터를 넣게 되면 그 데이터가 어떠한 형식인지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는데, 자, int6라고 하는 것은 이 6이라고 하는 정보, 우리가 여기에 입력한 이 정보가 이 integer, 즉 정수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에 있는 이 정보를 6.1이라고 하고 그 결과를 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보죠. 자, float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는 무슨 실수라는 뜻입니다. 실수. 예, 소수점까지 포함하고 있는 숫자, 그게 이제 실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수학적으로 더 복잡하게 나가면, 뭐 사실 저도 수학을 잘 모르지만 더 복잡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여러분들은 숫자를 사용할 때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숫자를 사용하면 되는데 그 숫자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숫자의 형식이 달라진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지금 단계에서는 이게 숫자라는 사실만 아시면 되고 숫자를 기록할 때는 숫자를 입력하면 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자동으로 그것이 내부적으로 정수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실수가 되기도 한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요것들이 어떻게 사용되는 건지는 지금은 모르셔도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숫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